안녕하세요. 우리는 안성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노동자활 고용 주거분과 위원들입니다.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하시겠지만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법에 근거하여 전국에 설치된 민관협력 거버넌스 기구입니다. 그 중에 실무분과는 지역마다 다양하지만 저희 안성시는 일자리, 자활, 주거 등에 관련된 기관에 소속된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 지역의 현안 문제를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더 협력하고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될지 회의와 논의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겠지만 그동안 안성 시민을 대상으로 신용회복 돕기 위한 교육도 진행하고 취업을 준비하고 사회 진출을 준비하는 사회 예비생을 대상으로 교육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현장의 사회복지사와 공무원을 대상으로 주거복지 정책에 대해 상세히 알려주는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거복지? 그게 뭐야? 너무 어렵잖아 하는 부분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채널 고정. 주거복지란 무엇일까요? 쉽게 설명해 주실 윤영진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을 주는 복지인가? 주거복지가 대체 뭔가요?
주거복지란 국민 모두가 부담 가능한 비용으로 일정 수준 이상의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제공받는 지원을 의미합니다. 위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 주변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주거복지로는 주거급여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주거급여 저도 몇 번 들은 내용인데요. 어려운 분들만 해당되는 게 아닌가요?
물론 어려운 분들도 해당이 되지만 이천십팔 년 시월 주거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신청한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반영하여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사십오 퍼센트가 이하가 되면은 해당이 되지요. 이천이십 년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액이 약 이백십삼만 원 이하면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기준이 된다면 각 읍면동에서 신청, 이후 소득과 재산을 조사해서 지원 자격이 적합 판정이 되면은 주거급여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거급여는 임대료를 내시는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자가가구의 경우에는 노후도에 따라 경, 중, 대, 보수를 지원하는 것도 주거급여 중에 일부로 장애인 가구나 혹은 고령자의 가구에는 주거약자용 편의시설을 추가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좌측 상단 위에 있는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그렇군요. 주거급여 외에 다른 주거복지 제도들이 있을까요?
혹시 긴급 주거 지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번 단어는 이름에서 뭔가 긴급한 게 느껴지는데요. 어떤 제도인가요?
네. 긴급 주거 지원 제도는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받고 있는 사람이나 혹은 삼 개월 이내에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이 됩니다. 긴급복지 지원을 필요하는 사람은 그만큼 위기 사유가 있다는 것이겠죠?
어떤 위기 사유가 있나요?
위기 사유로는 주소득자의 사망이나 가출, 그리고 거주하는 곳이 화재로 인해 소실되어서 생활이 어려울 때, 그리고 집안에서 가정폭력을 당했을 때, 혹은 중한 질병이라든가 부상을 당해 의료비가 많이 지출했을 때, 이런 분들의 위기 사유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말합니다.
와, 사유만 들어도 정말 지원이 필요해 보여요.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선정 기준은 사 인 가구 기준 월 소득액이 삼백삼십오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재산으로는 대도시는 일억 팔천팔백만, 중소도시는 일억 천팔백만, 농어촌은 일억 백만 원 이하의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재산으로는 칠백만 원 이하입니다. 위기 상황과 선정 기준이 부합이 된다면 각 시나 읍면동에 긴급 주거 지원을 신청, 현장 확인 후 임시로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나 거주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처럼 생활 환경이 열악한 분들을 위한 제도도 있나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나 컨테이너에 거주한다는 것만큼 생활이 열악하다는 것도 표현이 없을 텐데요. 이런 분들에게 주거취약계층 주거지원 사업으로 여인숙, 고시원, 쪽박, 움막, 비닐하우스, 컨테이너 혹은 노숙자 쉼터나 불황인 복지시설에서 삼 개월 이상 거주하는 자에 한해서 저렴하게 임대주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무부 장관이 주거지원을 필요하다고 인정하며 국토교토부 장관에게 통보한 대상자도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이 제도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이번 제도의 기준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자이고 당해 세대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사 인 가구 기준 약 삼백팔만 원 이하입니다. 토지는 오천만 원, 자동차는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임대계약을 진행하고 최초 계약일은 이 년, 이후 최대 구 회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원이 되나요?
이번 지원으로는 기존주택 매입임대, 기존주택 전세임대, 운영기금을 통한 주거지원, 국민임대주택 등이 있습니다. 다만 국민임대주택은 비닐하우스 거주자, 범죄 피해자만 해당이 되며 앞서 말한 임대주택들을 우선적으로 입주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각 지원 신청 방법은 각기 다르니 자세한 사항은 다시 좌측 상단 위에 있는 주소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주거급여와 긴급주거지원, 취약계층 주거지원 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자세한 내용을 더 알고 싶다면 방금 왼쪽 상단 위에 있었던 주소를 링크에서 확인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거복지 제도에 대해 알려주신 윤영진 위원님 감사합니다. 주거복지 제도가 너무 다양해서 살짝 어려운 감이 있는데요. 다음 화에는 지금까지 가장 많이 나온 기존주택 매입임대주택과 전세임대주택을 한국토지주택공사 평택안성권 주거복지지사 담당 선생님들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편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